네, 그럼 본격적으로 통증 치료에 대한 내용을 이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성 통증 치료의 약물 치료는 크게 이제 투여 방, 기전에 따라서 비마약성 제제와 약한 마약성 제제, 그리고 마약성 제제, 또 기타 보조 진통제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이 마약성 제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breakthrough pain에 대한 대처를 하는 속효성 마약성 제제와 지속성, 지속적인 백그라운드 페인에 대해서 대처하는 지속형 마약성 제제로 이제 나뉘어진다고 할 수가 있고요. 또 투여되는 루트에 따라서 경구로 복용하는 약제와 점막이나 피부를 통해서 흡수되는 약제, 그리고 혈관으로 직접 투-, 주입되는 약제로 나뉘어진다고 하겠습니다. 여러 약제가 있지만 어, 우리 저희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주로 적용되는 약제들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마약성 진통제 중에서 이제 약한 마약성 진통제고요. 대표적으로 트라마돌, 트리돌이라고 부르는 약제가 되겠습니다. 약한 마약성 진통제라서 이제 초기 우리가 진통제로 시작할 때 종종 사용하게 되고요. 하루에 일, 이 캡슐씩 해서 보통은 여섯 캡슐 이상, 최대한 여덟 캡슐 이상은 초과해서 복용하지 않게 하고 있고요. 이러한 트리돌에 타이레놀을 복합해서 적용한 이제 울트라셋이라는 약제가 있어서 일 회 일 정 혹은 이 정씩 해서 사에서 여섯 시간마다 이제 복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주로는 요즘은 extended release 제제인 이알 제제 형태로 해서 하루 한두 정, 하루 이 회 복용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적용하고 있고, 이 역시 이 타이레놀 성분 등에 의해서 천정 효과가 있고 일정 용량 이상에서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제제라면 하루 팔 정, 이알 제제라면 하루 네 정, 즉 투티 비아이디 이상은 적용하지 않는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마이폴이라는 약제가 이제 끝으로 있는데요. 코데인이라는 비마약, 아, 약한 마약성 진통제, 이부프로펜이라는 엔세이드, 타이레놀을, 어, 이렇게 복합한 제제고, 이런, 어, 제제의 그런 비율이 어떻게 했는지 상당히 그래도 적절하게 사용하면 이제 효과를 발휘하게 되고요. 그렇지만 역시나 이런 엔세이드로 인한 부작용에 대해서 이제 유의하면서 적용해야 될 약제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본격적으로 마약성 진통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 중에서 우선 입으로 복용하게 되는 경구용 지속형 마약성 진통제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구용 제제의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 복용하기가 쉬운 순응도가 높다고 할 수 있고요. 뭐 붙이는 제제니 뭐 뿌리는 제제니 등등 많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잘 드실 수 있는 환자라면 먹는 제제가 가장 편리하다고 할 수 있고요.
또 마약성 제제는 일정 용량에 도달했다고 해서 진통 효과가 어느 순간에서 사라져 버리는 그런 천정, 천정 효과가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지속적으로 부작용이 없던 범위 내에서는 이제 증량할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약은 이제 타진이라는 약제가 되겠고요. 타진은 옥시코돈이라는 마약성 제제에 배변, 어, 변비 등의 부작용을 감소해 주기 위해서 날록손이라는 약제를 같이 묶어서 조제된 약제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옥시코돈 오 밀리그램의 절반 용량인 날록손이 복합된 제제인데요. 보통은 이 옥시코돈의 용량을 중심으로 해서 부르게 되고, 따라서 타진 오 밀리그램이다 하면 옥시코돈 오 밀리그램에 날록손 이 점 오 밀리그램 믹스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 이제 십 밀리그램, 이십 밀리그램, 사십 밀리그램까지가 있는데요. 우리 한양대 병원에는 현재 이십 밀리그램까지만, 어, 원내에서 처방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약제는 열두 시간 동안 약이 한꺼풀 한꺼풀 벗겨지면서 효과를 발휘하는 제제이기 때문에 이제 씹거나 분쇄해서 간혹 부셔서 엘튜브로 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약제가 적절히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게 되고 있고요. 또 원칙은 열두 시간 동안 작용이 하기 때문에 비아이디로 복용하는 것이 아니라 큐 열두 시간으로 이제 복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비아이디로 보통은 복용하게 되는데, 다만 이런 원리를 잘 알고 계셔서 간혹 환자분들이 아침 식사를 여덟 시에 하시고 아홉 시경쯤에 약을 복용하고 또 다섯 시나 여섯 시쯤에 밥을 먹고 여섯 시쯤에 약을 복용하면 간혹 새벽녘쯤에 해서 진통 효과가 떨어지면서 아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요럴 때는 요런 원리를 잘 알고 계시다가 어, 유독 그런 것 같다 하면은 바로 이제 아침 여덟 시에 약을 드셨으면 저녁 여덟 시에 약을 드시는 식으로 시간을 좀 조정하면 새벽녘에 이제 통증을 조금 이제 완화시켜 볼 수 있는 그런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정 효과가 없다고 했지만 이 함께 복합된 날록손의 용량에 제한이 있어서 하루 최대 용량은 이제 백육십 밀리그램으로 제한하고 있고요. 그 이후로 만약에 계속 써야 된다고 하면 옥시코돈 제제만 따로 이제 준비된 경우가 있어서 그 약제를 이제 추가하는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지속형 마약성 진통제 중에서 잘 못 드시는 분들이 주로 적용하는 경피적 제제인 듀로제식 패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약제는 피부에 붙이면 피부의 접촉면을 통해서 서서히 지속적으로 흡수가 되고, 보통 이제 열두 시간 정도가 지나면 이제 최대 효과가 발휘되고 거의 삼 일 정도 유지되다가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에 요 삼 일째 되는 시점에서 약제를 떼고 새로운 것을 붙이면 이제 적절히 이제 이것이 교환이 되면서 이제 일정 최, 최적 용량을 이제 유지하면서 효과를 발휘하는 제제라고 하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접촉면을 통해서 흡수가 되기 때문에 약제가 이렇게 절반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그러면은 약이 효과가 충분히 발휘되지 못하기 때문에 병동 등에서 잘 살피다가 이것이 절반 정도 떨어져 있다면 미리 좀 떼버리고 교체하는 식으로 그런 역할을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특히 암 환자분들은 이렇게 식은땀도 많이 나고 몸이 이렇게 붓고 또 누워서 있는 시간들이 많아서 이렇게 뒤척이다 보면 쓸려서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을 이제 병동, 병동 간호사 선생님도 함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집에서 조절을 한다고 하면 이것이 이제 삼 일마다 교환하니까 마치 자주 교환하지 않아서 편할 것 같지만 또 노인분들이 이렇게 삼 일마다 이렇게 확인하면서 환자분들이 체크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이렇게 매직으로 이렇게 글자를 남겨서 삼 일마다 한다든가 이제 달력에 표시하도록 이렇게 교육을 해서 삼 일마다 이것이 적절하게 교환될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을 하는 것도 이 약제를 적절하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약성 진통제 중에서 아플 때마다 복용하는 이제 속효성 제제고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속효성 제제는 당연하겠지만 이제 돌발성 통증이 나타나면 복용하는 것이고, 보통 이제 경구용으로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복용 한 시간 이내에는 효과를 발휘하게 되고, 점막을 통해서 흡수되는 경우에는 조금 더 빠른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 보통은 이제 사, 오 시간 정도 지속이 되는데, 뭐 한두 시간 지나서도 효과가 만약 없다고 하면 필요시 이제 추가로 복용하는 것이고, 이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어, 마약성 진통제의 이제 용량 적정의 과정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속효성 제제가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보통 하루 네 번 이상 필요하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지속형 진통제를 그에 반영해서 이제 증량하는 것이 이제 필요한데, 이 역시도 이제 조금 뒤에 말씀드릴 용량 적정의 과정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쓰는 약제는 아이알코돈이라는 이제 알약이 있고요. 보통 오 밀리그램과 이제 십 밀리그램이 있는데, 저희 한양대병원은 지금 현재 오 밀리그램만 들어와 있고, 어, 빨리 이제 십 밀리그램짜리를 준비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이제 진통제를 용량 적정을 하다 보면 아이알코돈을 십 밀리그램, 십오 밀리그램, 뭐 이십 밀리그램까지는 보통 복용하게 되는데, 그럴 때 사실 알수가 늘어나면 그 자체로 환자들이 부담스러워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조치를 준비하고 있고요.
잘 못 드시는 환자들에서의 속효성 제제로는 이제 점막에 녹이는 앱스트랄 제제를 이용해서 하고 있고, 이 역시도 이제 사백까지 준비되어 있지만 어, 저희 기관에서 이제 백과 이백으로 이제 현재까지는 가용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약성 진통제 중에서 혈관으로 직접 주입하는 이제 정주용 제제가 있고요. 뭐 subQ로도 줄 수 있다고는 하지만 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대부분 정맥으로 투여하게 되는 이제 몰핀이 되겠습니다. 이제 몰핀이라는 동일한 약제고 동일한 아이브이 루트를 이용하지만 그것을 일시적으로 한 번에 투여하느냐 혹은 쭉 continuous하게 투여하느냐에 따라서 동일한 약제이지만 이렇게 bolus로 투여할 때는 일종의 breakthrough pain에 대한 속효성 진통제의 역할로서 적용할 수 있고요. 이 지속적으로 제, 투여하는 경우에는 지속형 제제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속효성 제제로 이제 bolus, 몰핀 오 밀리그램 이런 거를 한 번에 투여하는 식으로 해서 아플 때마다 이제 적용하는 방식을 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경구형 속효성 마약성 진통제인 거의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뒤에 효과를 발휘하는 것에 비해서 오에서 십오 분 후에 바로 효과를 발휘해서 효과가 더 이제 빠르고, 그래서 일부 환자분들은 좀 더 강력하다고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빠른 것 같지만 실제로 아이브이 몰핀 제제를 병동에서 준비한다는 것은 의외로 이제 빠르지가 않은데요. 예를 들어 의사에게 noti하고 약을 타오고 주사하고 하는 시간이 거의 삼십 분이 걸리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따지면 이 갑작스러운 통증에 대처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적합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또 스윙 이펙트라고 해서 바로 효과는 나타나는 듯 하지만 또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rebound pain이 더 통증에 예민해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무엇보다 집에 가서는 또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잘 드실 수 있거나 그렇다고 하면 이런 아이브이 몰핀보다는 앞서 말씀드렸던 경구용 속효성 제제나 도저히 경구용으로 드실 수 없다면 점막으로 녹이는 그런 속효성 제제를 우선적으로 좀 고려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몰핀을 지속적으로 투여하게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지속형 제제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어, 보통은 이렇게 몰핀을, 어, 오 밀리그램 오 씨씨를 여섯 앰플로 그냥 믹스해서 infusion pump로 주던가, 이제 용량이 좀 많이 필요해지면 이런 식의 비율로 믹스해서 이제 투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어, 용량 적정이라는 측면에서는 편리한데요. 예를 들어서 용량을 이제 진통제가 너무 아파서 입원을 했다. 그럼 빨리빨리 진통제 용량을 올려가면서 적정을 해야 되는데, 사실 타진은 용이나 그런 경우는 용량을 적정한다고 하면 아침에 먹고 빠르면 저녁 혹은 다음날 아침약으로 용량을 증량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경우에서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통증이 심할 때는 이렇게 지속형 몰핀을 걸어서 바로 이제 용량 적정을 할 수 있다는, 해야 된다는 그런 게 편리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반대로 결국 continuous하게 아이브이로 약제를 투여해야 되기 때문에 피아이씨씨나 Chemoport 같은 그런 아이브이 access가 갖춰져 있어야 되고, 또 infusion pump 같은 걸로 일정하게 약제가 투여되기 때문에 이런 또 device가 필요하고, 이런 게 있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환자분들이 산책하거나 어디 이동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감이 있기 때문에 보통은 아주 빠르게 용량이 적정이 필요한 아주 거의 oncologic emergency에 준한 암성 통증이 심한 경우, 혹은 이제 Durogesic 패치도 붙이기 어려운 거의 terminal status의 그런 호스피스 세팅의 환자들, bedridden 상태의 환자들에게서 주로 이제 많이 적용되는 방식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권고되지 않는 약제가 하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데메롤이라고 부르는 이제 페티딘 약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아이엠으로 이제 많이 쓰게 되는데, 이것도 뭐 진통 효과는 당연히 있는 약제지만 암성 통증에 있어서만큼은 권고되지 않는데, 그 이유는 이 메페리, 페티딘이라는, 메페리딘이라는 이 통증 조절 성분과 함께 이것이 몸에 들어와서 대사가 되면 중간 대사 물질로 노르메페리딘이라는 물질을 만들게 되는데, 이 물질은 진통 효과는 없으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을 이제 만들게 되고, 그런데 이제 반감기가 오랫동안 머물게 되기 때문에 이제 축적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이 파란색이 이제 메페리딘, 페티딘 성분이라고 하면 진통 효과를 발휘하는 부분이라고 하면, 이 갈색 부분이 이제 중간 대사물질인 노르메페리딘이라고 했을 때 투여되고 나면 조금 뒤에 이제 진통 효과가 사라지면 다시 또 진통제를 또 맞아야 됩니다. 암성 통증은 반복되기 때문에 반복, 지속되기 때문에 반복해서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또 진통 효과가 또 사라지면 또 맞게 되는데, 이럴 때 진통이야 이렇게 유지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독성 물질이 계속 축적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myoclonic jerk나 seizure 혹은 부정맥 같은 게 발생할 위험이 있어서 이러한 meperidine이, 아, 이러한 페티딘은 이런 피, 뭐 bone marrow biopsy를 한다든가 어디 시술을 한다든가 그럴 때와 같은 일회성으로 필요시에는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만, 암성 통증처럼 반복적인 투여가 필요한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 그런 약제가 되기 때문에 최소한 암성 통증에서 어, 페티딘을 적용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 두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음, 가장 중요한 이 두 부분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약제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실제로 통증 조절을 할 것이냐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암 환자가 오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통증 유무를 체크하라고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통증이 있다고 하면 통증을 유발한 원인뿐만 아니라 그 여러 요인들까지 다 포함해서 하는 포괄적 통증 평가를 하라고 되어져 있고, 그래서 통증의 스코어, 기본적으로 이제 통증의 정도가 엔알에스 스코어 일에서 삼 점 정도의 경한 통증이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비마약성 진통제를 가지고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사 점 이상 혹은 칠 점과 칠 점, 십 점과 같은 중등도 이상의 통증이 있을 때는 과거에는 그런 경우에도 비마약성 진통제를 먼저 쓰고 안 되면 마약성 진통제를 하라고 돼 있었는데, 이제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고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마약성 진통제를 시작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한 다음에 진통제의 용량을 적정하고 이제 재평가를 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불충분하다 하면 마약성 진통제의 종류를 전환해 본다든가 중재적 통증 치료를 이제 의뢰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역시 예전에는 약제를 충분히 써보고 안 되면 그때서야 방사선 치료나 nerve block이나 그런 걸 하라고 돼 있었지만, 최근에는 어, 조절이 안 되는 것이 확인이 되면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중재적 통증 치료를 고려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마약성 진통제의 전환이라고 나오지만 이 부분은 이 부분에 대한 충분한 용량 적정을 하고 안 되면 전환하는 거라서 처음부터 여러 종류의 약제를 쓰라는 것이 아니고 한 가지 종류의 약제를 일단 용량 적정을 하고 그래도 안 되는 경우에 이제 혹은 어느 정도 이상의 용량이 투여됐을 때 다른 약제를 투여하는 것으로 이해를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처음부터 여러 약제를 자꾸 쓰게 되면 용량 적정 자체는 어려워지면서 각 약제에 의한 부작용만 껴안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통증 조절은 안 되면서 환자에게 이제 피해를 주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하지 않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용량 적정이라는 요 부분을 이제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처럼 평가해서 통증을 시작을 했는데 중증도 이상의 통증으로 확인이 되었다. 그런데 한 번도 마약성 진통제를 투여한 적이 없다. 이럴 때는 이제 경구용 속효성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과거에는 이제 몰핀을 썼지만 최근에 이제 아이알코돈을 대부분 쓰게 되고요. 점막으로 흡수되는 앱스트랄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는 가급적 사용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무 효과가 빠르고 그래서 addiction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말라고 되어 있고요. 요렇게 이제 투여를 하는 것이고요. 만약에 마약성 진통제를 이미 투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속효성 제제를 복용해도 잘 효과가 없는, 그래서 중증도 이상의 통증이다 하면 한번 총 마약성 진통제에 속효성 제제 용량이 적절한지를 한번 재확인을 해야 됩니다. 즉 속효성 제제는 이전 이십사 시간 총 마약성 진통제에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용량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진 이십 밀리그램을 하루 두 번 먹었다. 그러면 하루로 치면 사십 밀리그램이기 때문에 여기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인 어, 아이알, 어, 오에서 십 밀리그램의 아이알코돈은 적절하기 때문에 이제 아이알코돈 오 밀리그램은 이제 적절할 수 있겠죠. 하지만 사십 밀리그램 하루 두 번 복용하고 있었다면 하루 팔십 밀리그램을 복용하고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이제 아이알코돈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다 하면은 팔에서 십육 밀리그램, 그래서 아이알코돈을 십 밀리그램에서 십오 밀리그램까지 복용을 해야 되는데, 요렇게 복용하면서 계속 아이알코돈 오 밀리그램만 복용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용량을 증량을 하라고 되어 있고, 그렇게 이제 해보라는 이제 의미를 갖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경구용 제제는 한 육십 분 후에, 주사 제제는 십오 분 후에 효과가 발휘되는지를 이제 확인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최고 혈장 농도가 이제 이렇게 시간이 발휘되기 때문이고요. 따라서 이제 요 시간들을 이제 고려해서 본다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속효성 제제는 아파서 복용하면 조금 늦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노출된 통증을 그대로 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항상 속효성 제제는 아프기 전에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알면 중요할 것 같고요. 또 이러한 최고 용, 농도 시간이, 어, 농도 도달 시간이 보통 한 시간 혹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기 때문에 간혹 피알엔을 얼마 간격으로 주면 됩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경구용 속효성 제제라면 한 시간 뒤에 지났는데도 계속 아프다. 그러면 다시 투여를 하든가 혹은 용량을 증량하든가 해야 되기 때문에 한두 시간 간격으로라면 피알엔은 당연히 복용할 수 있는 것이고요.
주사 제제라면 조금 더 빨리 투여 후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 지나도 계속 아프다 그러면 용량을 증량하든 다시 투여하든 그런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간혹 이제 병동에서 뭐 어, 두 시간 전에 약을 복용해 또 아프대요. 또 줘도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런 마약성 진통제로 인한 부작용만 없다면 요 기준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통증 조절을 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감소된다. 그러면 그때 이제 하루 동안 복용했던 속효성 제제의 용량을 다음날 이제 지속형 제제로 전환을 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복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알코돈 오 밀리그램을 하루 사 회 동안 필요했다라고 하면 이십사 시간 투여량은 이십 밀리그램이 하루 투여된 용량이기 때문에 타진으로 이제 전환해서 오 밀리그램 혹은 십 밀리그램을 하루 두 번 복용하면서 피알엔을 아이알코돈 원 티를 하는 식으로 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조정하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잘 조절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용량에 따라서 속효성 제제를 했다 할지라도 조금 더 속효성 제제 용량을 이제 증량해서 통증 조절을 이제 다시 이제 재평가를 하면서 하던가, 만약에 이렇게 하기 어려울 정도로 환자분이 극심하게 호소를 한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라도 아이브이 continuous morphine을 걸어서 쭉쭉쭉쭉 이제 용량 적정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이 암성 통증 환자분들이 이제 쭉 통증이 지속적으로 기본적으로 있으면서 한 번씩 이렇게 통증을 호소하게 되는데, 이 진통제를 처음 모든 통증을 커버하게 이렇게 무조건 쓴다고 하면 이런 시점에서는 이제 마약성 진통제가 과도하게 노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약성 진통제도 여러 부작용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부작용을 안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고 지속형 통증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커버를 하면서 한 번씩 아프는 속효성 진통제에 대해서 커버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진통 효과를 가장 극대화하면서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하고 있고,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용량 적정의 방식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누차 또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속효성 제제를 복용할 때 이렇게 아프려고 할 때 복용해야 됩니다. 이때 참거나 여러 가지 오해로 진통제를 안 드시고 이때서야 드시게 되면 이때 느꼈던 통증을 그대로 안고 가기 때문에 진통의 효과는 없으면서 아프니까 이 시점에 또 약을 복용하게 되어서 약을 오히려 더 많이 복용하게 되고, 그걸 뛰어넘어서 나는 이런 진통제라도 소용이 없나 보다 하면서 어떻게 앞으로 내가 이렇게 계속 살아가나 하는 이런 식의 복잡한 생각까지 빠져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러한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아프려고 할 때 복용한다는 것을 잘 이해하시, 이해하시고 또 환자분들께 설득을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으로 암성 통증 조절하는 과정에서 보다 보면 진통제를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전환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음, 잘 복용, 잘 먹던 환자가 이제 잘 못 먹게 되면 경구약을 붙이거나 이제 주사제로 바꿔야 되고, 혹은 잘 복용하던 먹던 환자라 할지라도 너무 아파서 잠깐 아이브이 제제를 걸었다면 다시 이제 집에서 지내기 위해서는 또 경구약제로 전환한다던가 붙이는 약제로 전환하는 이제 그런 식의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에 대한 내용이 바로 opioid rotation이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종류의 약제들마다 등가에 equianalgesic dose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서 조금씩 이제 비율을 이렇게 따져가면서 이제 적용하면 되는데요. 일반적인 opioid rotation의 절차는 기존에 이제 잘 조절되던 혹은 투여하고 있던 이십사 시간 동안의 마약성 진통제의 총량을 계산해서 여기에 이제 맞춰서 몰핀에서 옥시코돈 가던가 혹은 뭐 옥시코돈에서 펜타닐 제제, Duragesic 패치로 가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전환을 해서 이제 용량을 따지게 되는데, 그 equianalgesic dose의 계산에 있어서 통증 조절이 충분히 잘 되고 있는 상태에서 전환하는 경우라고 하면 이 전환된 약제가 어떻게 또 통증 조절이나 부작용이 발휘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보통 한 이십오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정도를 감량해서 이제 전환을 하게 되고요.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자, 아, 통증이 조절이 안 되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제 방식으로 바꿔야 된다고 할 때는 이제 백 퍼센트 용량으로 해서 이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이제 continuous 몰핀을 걸다가 이제 depatch로 할 때는 패치 부착 후 한 여섯 시간 정도쯤에 이제 어느 정도 용량 효과가 발휘되기 때문에 그쯤 가서 이제 continuous 몰핀을 절반으로 줄이고, 또 이제 열두 시간 정도가 지나면 최고 용량에 도달하기 때문에, 농도에 도달하기 때문에 이제 continuous 몰핀을 이제 완전히 중단하게 되고요. Continuous 몰핀을 하다가 타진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타진 효과는 조금 더 빠르게 이제 용량이 최고점에 도달하기 때문에 한 세 시간 뒤에는 이제 몰핀 용량을 오십 퍼센트로 줄이고 여섯 시간 후에는 이제 중단하게 됩니다. 한 예를 보여드리게 되면 이렇게 타진 사십 밀리그램의 continuous 몰핀으로 이제 용량 적정을 급히 했던 환자가 이제 타기관으로 전원을 가거나 어디 뭐 잠깐 퇴원을 하거나 그럴 때 이렇게 타진의 용량으로 전환하게 된다고 하면 이 용량을 이제 적절히 반영을 해서 타진 이제 육십 밀리그램 하루 두 번으로 옮긴다고 하면 타진을 육십 밀리그램으로 추가해서 아침에 복용한 뒤에 세 시간 뒤에 몰핀을 일 점 영으로 감량하고 여섯 시간 뒤에는 중단합니다 라는 식으로 메시지 오더를 띄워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게 패치 제제로의 전환이었다고 하면 여섯 시간 뒤에 아마 몰핀을 일 점 영으로 감량하고 열두 시간 뒤에 중단하자고 했을 겁니다. 그래서 요런 게 이렇게 저의 메시지로 더 보이면 아, 이런 식으로 opioid rotation을 하는 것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고 저랑 같이 환자를 이제 돌봐 나가면 이제 되겠습니다.